이 비디오는 ERP 전표 연계, 개인형 법인카드 전표에 대해 설명합니다. 전표 연계 프로세스를 간소화하고 효율성을 높이는 방법을 알아봅니다. 회계관리에서 ERP 전표 연계 탭을 클릭합니다. 이 페이지는 각 전표별 설정 및 관리를 위한 페이지이며 해당 페이지를 통해 아마란스 연계 및 데이터 전송이 가능합니다. ERP 전표 연계에서 개인형 법인카드 전표 탭을 클릭하고 기간을 설정한 후 조회 버튼을 클릭하여 조회된 내역을 확인합니다. 조회 버튼 클릭 시 외근 비용관리 개인형 법인카드 데이터 내역을 불러옵니다. 개인형 법인카드 전표에서 반영되지 않은 항목들의 행을 선택한 후 우클릭하여 반영 및 전표 설정 버튼을 클릭합니다. 개인형 법인카드 전표에서 전표 설정 후 최종 데이터 내역을 확인합니다. 아마란스 연동 시 전표 전송 버튼을 클릭하여 아마란스 자동 전표 데이터의 등록 반영이 가능합니다.